한성고짱. 지하철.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부터 서울 전지훈련을 일주일 정도 왔는데 서울 전지훈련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우선 도착해서 이제 첫 번째 운동으로 웨이트장 가서 웨이트를 할 것 같은데 웨이트 하는 곳을 한번 또 찍어보겠습니다. 가기 전에 영양제를 못 먹어서 영양제 먹고 바로 출발해야 됩니다. 이번 <clears throat> 합숙은 오전에 웨이트장, 오후에는 태권도 명문 고등학교 한성고등학교에서 오후 운동을 태권도를 하고 야간 운동도 고등학교에서 할 것 같습니다. 이번 합숙에서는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많이 맞고 자존심을 조금 내려놓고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웨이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Let's go. I'm about to go off like a weapon. Fuel to the top, got a filled up engine. In my thoughts, obsession. I will not stop, no, I'm never second guessing. I got a God complex. Haters love to hate, but I never feel pressed. Got a lot on my plate, but I never get stressed. I'll take all the pressure like I'm acing this test. Oh! Tear it up like I'm Jason. I see the world like it's ready for the taking. I see this place like a game I'm playing. Straight to the bank to collect my payments. No negotiations, it's my way, I was born impatient. And like a damn Freemason, I'll run this nation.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I don't know how to stop. I just go till I drop. Whether it's working or shots, give it all that I got. You can watch me work in my element. Anyone in the way is irrelevant. You wanna cross me, cool, not intelligent. Cause I don't forget shit like an elephant. Go ahead and tempt me, put it on the line and
웨이트 잘 끝내고 첫날 운동을 했는데 생각보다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서 또 운동도 잘했고 씻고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니 동호야. 네? 말할 힘이 없는데 네가 그냥 말을 하면 안 될까? <clears throat> 그 채널명대로 흘러간다고 하더라고. 채널이 맞지?
네.
근데 사람들이 다 나한테 부정적이라던데. 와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안녕하세요. 내 스타일은 대파 곱창 이런 데만 괜찮아. 리뷰가 좀 작네. 어우, 맞네. <laughs> 진짜 밥도둑이네. 이제 밥 다 먹고 방에 와서 좀 쉬다가 이제 한성고등학교로 태권도 하러 갑니다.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고고. 많이 건방져졌다 동걸. <laughs> 티켓을 따고 개가 짖네 이제. 한 번을 먼저 내려온 걸 본 적이 없네. 한 번 먼저 내려왔나?
두 번.
기억하네. 그래. 몇 번 내려온 적이 없으니까. 서러울 수 있겠지 오늘 오후에. 어우, 뭐야 카메라 아직 뭐냐?
그래, 알았어.
이런 학교부터 살벌하다 맞지? 고등학생 나오면 모자이크 해야 되니까. 아니 물이 여기서 뜨는 거야 애들은?
확실한 이걸 맞나?
이거 음소되잖아요. 어제 돈 좀 먹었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빨리 저기 앉아 찍어야 돼. 아무도 없다, 빨리.
어? 아, 아무도 없어.
한성고짱. <laughs> 오늘은 자유시간 받은 거는 뭐 범죄는 아니니까. 남자 둘과 범죄도시 보러. 남자 1, 남자 2. 지하철. 와. 자, 남자 3명이서 영화 볼 소감 한번 해봐라.
흥미롭습니다.
강주 10동. <laughs> 남자끼리 영화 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데?
좋아요. 음.
혹시나 보고 있을 신촌의 그녀에게 한마디.
밤에 같이 보러. 어?
이게 뭐라고요?
이게 블레스틀라이 깜베로니 리조또.
야, 수원에도 없는데.
최고로 건물 높은 건물 몇 층?
한 40?
다시?
50? 50, 50?
아, 또 구라치지 마.
그러니까 층수랑 다르게 높이가 높은 건물은 이게 많아요. 그럼 자이 아파트가 제일 높은 것 같은데.
자이 몇 층이고?
저기 40층. 근데 층고가 높아서.
아파트 층고가 다 거기서 거지 뭐. 씨.
나 자이 살았는데.
근데 광주 거기가 제일
광주에 자이가 있을 만한 데가 있나?
아, 없죠. 광주에 모든 아파트 브랜드 다 있어요.
래미안 있나?
그냥 거의
삼성 래미안?
롯데캐슬 있고. 근데 광주에 단독주택이 많아요.
시골이 원래 그렇다.
아예
어떻게 먹는 건지 물어봐라.
메뉴 소개 한번 받아야지.
빵 잘라 먹는 건지. 처음 광주에서 올라와서 광주에서 잘 모른대.
아, 저 여자 귀엽다 이러는 줄. 씨.
네, 뒤에 앉아있는 사람이 쉬고. 데이터.
오.
꼴등 안 하겠네. 오케이, 오케이. 좋다. 오, 근데? 어허! 벌칙. 이거 들고 따야 된다. 아, 왜? 이거 진짜 벌칙인데, 맞지?
그럼 절대 안 줘요. 아무도 안.
아, 자, 자연스럽게 찍고 있을게, 이렇게. 전 딱 느꼈는데 약간 전지훈련 체질인 것 같습니다. 어디 학교든 어디 뭐 실업팀이든 대학교를 가도 그 학생들이 주는 그런 에너지가 전 좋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런 고등학교 애들 겨루기 할 때 부담이 엄청 많이 됐어요. 왜냐면 저 외부훈련 나올 때도 코리아 옷 절대 안 입거든요. 지금도 잘 안 입는데 그냥 그게 부담이 됐어요. 그냥 전지훈련 가면 중학생이라 하더라도 제가 못 해버리면 뭐 장애인 국가대표는 아무나 하는 거네, 뭐 저 정도 하는데도 국가대표 이런 얘기가 너무 듣기 싫어서 엄청 세게 했거든요.
이거는 그렇지.
진짜 중학생 애들이랑 해도 진짜 그냥 웃음 하나도 없이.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끝나고 나면 그 친구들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전 자존심 지키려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그 친구들한테는 잘한 건 아니니까.
야, 미안해 할 필요 없고.
이제 신인 때의 저의 위치랑 지금의 저의 위치가 많이 달라져서 동생들이, 저는 애들을 어렸을 때 기억 못하지만 오늘도 기억해주는 거 보고 그냥 조금 더 잘난 모습으로 애들을 다시 만날 수 있게 된 그런 게 좀 좋더라고요.
응. 그렇지.
하나, 둘, 셋.